지하철에서 그냥 한 번 찍고 이런 거 정도는 벌금 정도로 나올 수 있어요. 실제 실형이 선고되는 사례도 뭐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얼마 안 되기는 하지만 이 정도 되고 죄질이 이렇게 나쁘고 그다음에 이게 수십 회에 걸쳐서 이루어졌으면은 정말 최고형에 가까운 그런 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사건은.
거기도 약물 투약 부분에 있어서도 또 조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리고 이 동영상 그 단톡방의 내용 중에 보면은 뭐 수면제를 먹여가지고는 어떻게 했다 이런 내용이 있고 또 실신해 있는 여성의 사진도 나와 있다 그러거든요.
예. 예.
만약에 어떤 여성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간음을 했으면은 그거는 강간에 해당이 돼가지고는 이 동영상 유포 촬영 이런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중대한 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놔야 되겠죠. 칠 년 육 개월을 넘는 훨씬 더 중한 형을 받을 수도 있어요.
예. 이제 오전에 정준영 씨가 출석했고 오후에는 승리 씨가 출석하니까 이제 승리 씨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군 입대까지 십일 일 남았거든요. 이 기간까지 과연 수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될까? 그리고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까지 하고 뭐 발부까지 가능할까라는 데 궁금증이 생깁니다.
아, 저는 안 가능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승리 씨 입대가 이십오 일이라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본인이 자원해가지고는 연기를 하지 않는 한 병무청에서 군대 못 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구속돼 있는 상태여야 되는데 지금 승리 씨가 받고 있는 혐의는 많아요. 성매매 알선부터 마약, 유통, 그다음에 경찰 유착관계 뭐 여러 것들이 있어요. 이, 이분이 본인선 등기 이사였기 때문에. 근데 여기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확실하게 드러난 게 없거든요. 유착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몇 덩어리가 있는데 거기에 승리 이름이 들어간 거는 없어요.
음.
그다음에 그 마약과 관련해서도 아직 그 투약자들에 대한 최종 검사 결과가 안 나왔거든요.
예.
그래서 지금 승리는 성매매 알선으로만 입건된 상황인데 오늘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받게 될 거예요. 집중적으로. 그런데 이 성매매 알선이라는 거는요. 성매매잖아요.
예.
성을 사고 판다는 거는 그냥 성관계를 했다 이것 자체만으로 성립하는 게 아니라 돈이 오고 가야 된다는 거란 말이에요.
예.
그러면은 그, 그 매-, 성을, 성관계를 했다는 여성을 소환해가지고는 어떤 금전거래가 있었는지를 밝혀내야 되는데 아직 그 여성에 대해 특정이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이게 벌써 이천십오 년의 일이란 말이에요.
그렇죠.
이런 거를 누가 계좌로 돈을 줘요. 현금으로 오고 갔을 부분인데 너무 이렇게 시간이 오래됐고 그동안에 어떤 뭐 진술이 또 진술의 신빙성을 이, 여기서 또 문제 삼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조사 가지고는 뭐 어떤 승리에 대한 그다음에 구속영장 청구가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보고 그다음에 성매매 알선 정도 가지고는 구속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는 승리가 군대를 가게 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.
그럼 가면 군 검찰이 좀 이렇게 자료를 이관받아서 수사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?
그러니까 민간에도 검찰이 있고 군에도 검찰이 있는데 우리 같은 사람은 잘못을 하면은 민간 검찰을 가게 되겠지만은 군인 신분이 되면은 군 검찰에서 일단 관할을 하게 돼요.
예.
근데 이런 경우에 어느 민간 검찰이랑 군 검찰이랑 어디서 실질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고 수사에 뭐 나서게 되느냐, 이거는 협의해서 정할 문제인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군 검찰이 승리 씨에 대한 관할권은 갖게 되겠지만은 실질적인 증거 수집은 민간에서 하게 될 거라고 보여져요.
예. 예.
왜냐하면은 뭐 버닝썬 대표라든지 엠디라든지 정준영 씨라든지 관련된 사람은 다 민간인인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승리에 대한 기록은 일단 넘어가되 이런 새로 수집되게 되는 증거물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공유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